좋아, 좋아.
뭐 못 넣어, 나이스요. 씨, 골도 못 넣었는데. 야, 이거 삐주 이거 못 이기면, 아, 다섯 다 됐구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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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야, 야, 진영, 야, 진영이 다 됐다, 이제.
야, 우리 팀 할 때 그렇게 뛰어봐, 씨. 뭐 이렇게 잘 뛰는 게 남의 팀 가서.
다 됐어.
옛날 조로
천천히, 천천히 돌려, 돌려.
신발만 바꾸면 날아다닐 것 같은데, 이제.
옛날 조로 온 것 같은데요?
아, 진영이가 옛날 그조구나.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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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자, 자, 계속 돌려.
아이씨, 나이스! 아유, 씨.
좋아, 좋아, 아니야, 이리 가, 이리 가. 찍어. 아니야. 못 잡아, 못 잡아.
반대, 반대.
아이고, 씨. 헤, 헤, 헤. 아, 저 신발이 이상하네.
뒤에, 뒤에, 뒤에.
어! 야, 씨, 종현이 그거 날랐어? 야, 회장님 하나 넣게 해드리지 그래. 어? 야, 진영이가 원래 주고 하더니 잘 뛴다? 하나 사. 수환아, 너 하나 넣어야 된다.
슛해, 슛해. 뒤에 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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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봐, 옆에, 옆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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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때려야 돼. 나와. 아.
아, 조윤호, 조윤호. 오호.
야, 공을 왜 갖다 줘?
공 움직였는데?
안 불었어.
공 움직였어.
야, 공을 놓으면 안 되잖아.
앞으로 왔는데?
하나 넣을 수 있어.
아, 좋아. 붙어, 붙어, 붙어.
다시 형, 얘 안 넘어갔어.
왜 이렇게 서두셔. 야, 골 가져가야 돼. 시간 끌어.
다섯 골 넣는다 되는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자, 화이팅! 동훈아, 올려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경고, 경고. 주려고 하다 마을.
아, 주려고 주려고다.
일로 향해야지 머리를 쓰지. 골대로 붙여야지. 경합을 시켜줘야지. 총무. 제가 분명히 제가 경고죠. 내가 오늘 참는 게 진짜.
아, 야, 다시 뛰어, 다시 뛰어, 다시 뛰어. 다시 뛰어, 다시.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쟤 먹을 수 있어, 야, 넣을 수 있어, 넣을 수 있어.
아이고, 안 빠지. 나이스, 나이스.
좋아! 아유, 씨발! 야, 씨발! 빨리 내려가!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반칙!
아니야. 걸린 거, 걸린 거.
걸렸으니까 반칙이지.
가만히 있었는데.
형, 걸렸으니까 반칙이잖아.
가만히 있었는데 와서 걸리잖아. 공 못 잡았어. 너무 너무 양옆에, 양옆에. 불면해요, 불면.
나 맞고 나갔어. 아우, 쟤들 안 맞으면.
자, 화이팅해. 더 올려. 비오잖아. 수비 없고 없잖아. 빨리빨리 가. 오케이, 좋아.
원 없이 때려봐. 들어갈 때까지.
끌어요,
끌어요, 끌어, 끌어, 끌어. 하이!
안 돼.
아유, 저씨 왼발로 안 해. 야, 붙어. 자, 좋아, 좋아. 때려. 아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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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그래 날아다닌다.
동현이 정신 없을 거야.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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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자, 하나가, 하하.
나이스.
흘려.
반대, 반대.
나가, 나가, 돼.
들어가야지, 위로 들어가야지.
때려, 때려.
위로, 위로. 나이스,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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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수비 좋아. 빨리, 빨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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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메다, 오메다, 오메다. 밀어. 아, 야, 빨리, 빨리.
나이스, 수비, 수비 내려와, 수비 내려와.
내려가, 내려가.
수비 내려와.
밀어, 밀어, 밀어.
아이고 씨. 아.
아주 엉망이구만, 엉망이야, 이거.
천천히 해, 천천히. 우린 천천히 해. 자, 벌려, 벌려, 벌려. 벌려요. 앞에, 앞에. 그렇지.
아, 화이팅, 화이팅!
천천히 천천히.
자, 지고 있는 거 아니야? 내려가야지. 씨, 올려붙여! 자, 에이즈 올려붙여!
올라가, 올라가, 더 뛰어. 더 뛰어.
너무 급박스러워요. 얼른 줘. 자자자, 힘든 건 여기요. 간다. 오.
아유, 씨.
아이씨.
가랭이 넣었어야 되는데.
올려, 올려, 올려. 박혀, 박혀, 가서 박혀.
못하면 안 들어가네, 왼발. 아. 아이고 세다. 종이 줘. 천천히 해, 윤아, 천천히. 공 굴려.
좋아, 뛰어, 뛰어, 뛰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말고, 하지 말고.
가, 가, 가. 가도 돼.
아이고 씨.
해, 해.
괜찮아? 붙여, 붙여, 붙여. 1대1 싸움이잖아.
들어간다.
끝까지, 끝까지. 가까이. 바로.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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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옆에 줘, 옆에, 옆에.
와, 씨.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아, 심판 아니래.
야, 맞는 소리 났다고, 샷.
<laughs> 샥, 샥.
이게.
야, 붙어줘야지.
윤호가 숨을 끌고 올라가야 돼. 윤호야, 윤호야.
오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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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미다.
박혀, 그냥 박혀, 박혀.
오미다, 오미다.
됐어요, 가세요.
야, 동훈아.
윤호 공간으로.
아유.
자, 좋아, 좋아.
준영아.
붙어, 그냥 붙어만 줘. 붙어만 못 돌게.
야.
올라오세요. 빨리 줘, 빨리, 빨리.
아유, 나.
아,
아주 그냥 양쪽 다 이거, 씨.
올라. 가, 가, 가. 지금이야, 가. 천천히 가, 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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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와, 치고 와. 재현아!
저기 거야, 저기 거. 안 맞았어요.
같이.
아니야, 아니야, no, no, no.
수비, 수비.
회장님 봐, 회장님.
자, 끌고 가, 끌고 올라가, 올라가, 드리블 쳐.
왼쪽, 왼쪽. 아이고.
천천히 해.
아유, 씨. 아유, 씨. 아니, 에이즈 자꾸 이렇게 할 거야?
야, 무승부. 무승부 작전이야. 저 뒤에, 뒤에, 뒤에.
올려, 올려, 올려. 오케이. 자, 하나만 더 넣어. 하나만. 하나만 넣으면 우리가 1등.
이기게 해줄게.
아니, 우리 비기, 우리 동점인가? 동점이야.
어떻게 우리가 이겨야 되는 거?
아니지, 우리가 우승인가? 아, 우리가 우승이야. 지면 우리가 우승이야. 비기면 이쪽이 우승이야. 야, 더 해! 에이즈 화이팅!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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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걸 자꾸 찍힌다고 하지 말라니까 자꾸 그걸 하는 게.
야, 독려해, 격려해, 격려, 격려해. 윤우야, 신경 쓰지 마. 격려해. 뭐라 하지 마. 자, 우리는 좋아.
야, 멘탈 강하게 마, 강하게.
멘탈 강하게 돌파해.
바로 탄 게 없잖아. 어? 아, 상관없잖아. 아니, 아니, 우리 계속
아니, 상관없는 거야. 어. 어. 야, 해, 플레이해.
상관없는데 풋살은 터치 한번 해야지 들어가서 무효지. 안 줄 줄 알았어. 야, 그냥 뛰어버려. 상주야.
해봐, 해봐, 해봐. 형 뛰어 들어가는 거. 동현아, 박혀.
자, 이거 자꾸 이 경기 중에 선수들 간에 자꾸 뭐라 하지 말고 열심히 독려해서 뛰어. 화상들아.
야야야, 다 떨어졌어. 천천히, 천천히.
다시 올라와. 다시 올라와. 그렇지. 뒤에 때리고, 뒤에 때리고, 때리고. 빼고, 빼고. 그렇지, 때리고. 빼, 빼. 바깥쪽 빼, 바깥쪽 빼.
딱 와야 돼, 와야 돼, 너는.
넘었다. 1대1 가, 1대1 가. 그렇지.
잡아!
나이스. 좋아, 좋아.
자, 소야 좋고.
올라와야 돼.
자, 올려, 올려. 자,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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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윤아 가야지.
잡아! 아, 잡으라니까. 아, 저거.
윤아, 여기서 슈팅 한번 갈겨.
엄마 같이 때려.
저 새끼 이거 말 7번 말 듣지 마.
잡아! 야, 다 들어갔으니까 규현아 빨리 던져.
키퍼 나왔어, 키퍼 나왔어.
내려.
뛰어.
아유, 씨, 들어가는 건데. 야, 들어가는 줄 알았네.
상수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서 막아줘.
바로 옆이다. 바로다. 바로 들어간다. 바로. 바로.
됐어, 됐어. 야, 여기, 여기 줘, 여기 줘, 여기 줘. 좋아, 좋아, 좋아.
윤아 때려.
아하, 얘 주라고 용병 주라 했잖아, 용병. 길게 던져, 길게.
바로야, 바로. 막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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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공격만 맞춰.
야!
아,
파울 아니야?
자, 어드밴티지, 어드밴티지.
야, 아유. 마무리 저기 두 명인데 어떻게 해. 아유. 그냥 짜리라니까. 자꾸 왜.
너무 이타적인 놈아. 이기적으로 해라고, 이씨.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반대, 반대, 반대 봐야지. 한 명.
아유, 씨.
갖고 와, 갖고 와. 그렇지.
빨리, 빨리. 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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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거기 붙어. 됐어, 됐어. 붙어. 자, 간다, 간다.
마무리 줘, 마무리 줘, 마무리 줘. 아유.
다 버려. 자, 오메가. 오메가, 오메가.
무조건 버려. 멀리 봐, 멀리 봐, 멀리 봐.
야야야.
<laughs> 야, 마지막. 야, 종현이. 종현아, 아유, 씨.
종현아, 좀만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니, 아무도 안 와.
아.